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유용한 생활 속 꿀팁을 알려드리는 강화군 생활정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강화군이 아이들에게 최고 수준의 보육 환경을 조성해주기 위해 어린이집 영어활동 특별비를 지원합니다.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영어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어린이집에 영어 전담 강사 배치를 지원하는 건데요. 어린이집 아동들이 영어 특별활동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2023년 1월부터 만 3세에서 5세 아동을 보육하는 관내 어린이집에 영어 전담 강사 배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회복지과 가족보육팀으로 문의해주세요.
조기에 발견하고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 치매. 강화군 치매 안심센터가 치매 예방교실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총 2개로 독서와 미술을 통해 치매를 예방하는 우리 동네 북클럽과 몸과 마음의 건강을 활기차게 북돋는 근력운동 교실을 운영하는데요. 수강 인원은 각각 15명과 30명으로 선착순으로 모집하며 8월 9일까지 방문 및 전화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교육 일정은 보이시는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강화군 창업일자리센터가 취업 자기개발 아카데미 및 창업창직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취업 및 자기개발 교육을 통해 성공적인 취업을 돕는 2022년 취업 자기개발 아카데미와 창업을 희망하는 국민을 대상으로 창업체험과 교육을 제공하는 창업창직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하는데요. 각 아카데미별 25명 내외 수강생을 모집하며 상시 접수 가능합니다. 신청은 전화 접수 및 이메일, 네이버 폼을 통해 가능하며 교육은 강화군 창업일자리센터 교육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교육기관과 프로그램 내용은 강화군 창업일자리센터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